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시작해요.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눈을 뜨게 하시고 숨 쉬는 이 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연하게 여겼던 모든 것들이 사실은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어제의 걱정과 불안, 후회와 두려움은 이 시간 모두 내려놓습니다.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을 이제 주님께 맡기며 평안한 마음으로 오늘을 시작합니다. 비록 아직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이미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기도의 응답이 더디게 느껴질 때에도 하나님의 시간은 언제나 가장 완벽하다는 걸 기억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의 걸음마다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길 원합니다. 작은 만남 하나, 짧은 대화 한마디 속에서도 주님의 뜻이 스며 있음을 느끼게 해주세요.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들의 삶에도 평안이 깃들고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사랑이 그 마음을 지켜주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가 순탄하지 않더라도 눈에 보이는 결과보다 주님의 계획을 신뢰하겠습니다. 내 생각보다 크고 완전한 하나님의 길을 믿으며 감사로 하루를 채우겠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걷는 길, 마주하는 사람, 흘러가는 시간 모두 주님이 허락하신 귀한 선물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감사로 시작하는 하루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